네?
아니, 삭제하면 되지 뭐.
조용히 조용히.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죽겠어. 빨리 다녀, 생각.
히히히히. 얌전히 가면 줄 거야. 너희들 얌전히 가면. 응. 안 주지롱.
침을 먹였는데도
근데 비비가 미친놈이다.
어, 고기 좋아. 아, 먹어서 어, 감자 맛있다. 원래 내가 감자를 고구마를 좋아하지 감자는 별론데 요번에 때문에 하도 감자만 먹다 보니까 나도 감자.
조만간 아. 네. 그 아파트가 많아요. 상가는 이번 주 그래요. 오늘까지 치고 이틀 여기 전주근교. 오, 시원하겠다.
와. 와. 너무 좋은데?
난 이렇게 잡.
아, 뜨거워. 아, 아우, 뜨거워.
이런 수목금은 없.
와, 물 봐봐. 우와.
그냥 여기 도와달라고 하거나
어머. 와우.
이런 식으로 하면서 왜냐면 혼자 다 해.
야. 네.
네, 맞아요. 제가 그 여기로 할게요. 여기로. 예, 예, 이 자리. 네.
어머, 너무 좋다. 맞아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와.
공깃밥은 하나 더 갖고 왔어.
귀여워.
어.
단추도 이거 간식 줘도 돼?
먼저 주세요. 어, 줘도 돼.
이거 줘도 돼?
어, 줘. 그쵸? 기다려. 앉아. 손, 손. 옳지.
네, 안녕하세요. 칠월 오일에 풋살장을 예약하고 싶어서요.
왜, 왜 안 먹어? 단추.
분명 충남
단추 왜 안 먹어?
안 먹어?
에프씨입니다.
단추 어디 있어? 단추 어디 있어?
이미 다 먹은 거 아니야?
다 먹었어? 단추 어디 있어?
다 먹었겠지?
다
이미.
아, 전, 전주 에프씨로
먹겠지.
내가 아직까지 다 기억했어.
해주세요.
아니, 방금 줬는데?
뭐라?
뭐 하루 이틀이 아닌 새삼 놀라는 것처럼.
이찬준이요. 찬준.
기다려, 얘들아. 가- 사료 줄게.
먹, 먹어야 돼.
아, 네.
안 찍어야 됐잖아.
아니, 번호, 너 안 보여. 네가 좀 해줘.
응, 네가 떠.
목에 뼈 들어간 거 좀 잠깐만.
헐. 오, 나왔어.
밥이에요. <laughs>
민망.
아유. 아, 근데 개운해진 거 보니까 뺄 수도 있겠다.
와, 이거 엄청 덥네요, 여기.
더워.
맛있어, 얘들아?
우리보다 더 늦게 오는 사람도 있구나.
하는 거 같지? 아, 여기 술국이에요, 술국.
술국이야?
음, 소주가 들어갔어요.
어쩐지.
아, 그래?
아니에요.
좋다.
네, 미안한데 한 젓가락만 익었는 거.
먼저 먹었나? 말도 없이?
비비 지금 감상하고 있어.
비비 좋아? 내려왔다 와, 비비. 어?
비비 어디 가니?
단추 일로 와. 단추 일로 가. 일로 가. 옳지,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앉아. 앉아, 앉아. 옳지. 기다려.
응.
완산 해랑공원 일곱 시 아홉 시 하나 남았어요.
어, 힘들어 버렸네.
비비 물을 무서워해서.
오, 오, 나오네.
어머, 얘 들어가네?
어, 뭐야? 왜 그래? 시원해? 어, 시원하대.
어, 귀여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미안해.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단추는 무섭대?
어, 무섭대. 아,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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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왜 이렇게 위험해, 위험해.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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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어.
도망가.
뭐야.
웬일이야, 무현아.
어, 집이 다리 어떻게 안
<laughs> 비비 수영할 거야? 아, 저, 저 풀어줘야겠, 아, 다시?
풀어줄까요?
이미 늦은 것 같아. 어, 이미 늦은 것 같아. 젖어.
지금이라도? 비비야, 일로 와봐.
이거, 이거 풀어줄게.
와우.
이게 웬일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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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나 찬미인 줄 알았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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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손, 손, 악수, 악수.
보자, 보자.
어이구, 어이구야.
어메, 오메,
오, 오,
어메.
오메.
오.
악수, 손,
이 까칠려가 웬일이야?
손, 손. 옳지. 아이고.
단추야, 악세졌어?
얘는 젊은 애들한테만 지죠.
비, 비비, 비비가 자기도
손, 앉아, 앉아.
비비, 비비야 앉아.
어? 아니, 나 뚫어봐. 어, 됐다. 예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야, 손 카니까 손 딱 올리고 악수하고 이랬다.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 하셔도 돼요.
악수하고.
아니 나 야 이러는 줄 알아.
아니, 아니, 자, 손 가이 악수하고 이란다니까네.
비비 앉아.
아이고, 아들이 제일 순한 애야, 착하다. 야, 봐봐라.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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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라. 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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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안녕.
비비 자기도 이쁨 받으려고 그냥. 질 수 없어. 비비 이리 와.
지금 다 바뀌었고 이천이십 년 전에 만든 아이디만 지금 들어, 우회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내 계정 써야 된대 계속.
들어와, 비비. 이리 와. 여기 있어.
아, 그래.
그래서 할머니 거 다른 걸 쓰. 내 계정 들어가면 그러니까.
내 거 왜 걸려?
어. 몸이 힘들어요. 나 차...
오빠 하나 주고. 다시 아까 먹었다 했지?
어, 반만.
응. 단추야, 네 아빠 오는데. 단추야. 단추야.
오! 야, 살았어.
어,
애들 씻고 있어. 일로 와. 야, 비비 안 돼. 일로 와. 비비 일로 와.
비비 이리 와.
비비.
비비 물 줄까?
뭐래?
재밌나 어, 미안해, 미안해. 그러고 갔어.
<laughs> 왜?
그래갖고 아까 아줌마가 되게 긴장해서 또 짖을까봐.
어, 비비, 야, 자주 사랑 가려.
웃겨.
하나 가려.
거의 비슷하고 세네 시간도 안 걸려.
아, 그래요?
그러지.
아,
세네 시간 걸리면 수학 나가는 게 엄청 빡쳐.
우리도요?
그럼.
우리 원래 일요일 날이나 주말에 놀러 가잖아요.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 놀러 가면. 왜 어때? 비비 어디 갔어? 어. 와, 시원하다. 비비 연예인이야.
연애한다, 연애해, 비비.
비비야, 시원해? 어, 시원해. 비비 시원해.
와.
비비야, 개운해? 단츄. 야, 근데 단츄 기절했어. 어머, 웬일이야.
피곤해. 거기가 수심이 진짜 깊은 데가 있대요. 아따, 멀긴 머네요.